안녕하세요. 오늘 심심해서 실시간 켰어요. 응, 아니야. 아, 우리 그럼 세아 몰카로 이간질 시킬래? 아유, 저 김지율 저 새끼는 말도 안 하고 저래. 아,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우리 친하잖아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아니, 진짜 김지율 쟤 뭐해. 아, 몰카인 거 얘기하려나 보다. 응, 나도 꺼볼게. 세아야, 나중에 이야기하자. 안녕하세요. 심심해서 실시간 켰습니다. 아까 심심한 거 풀렸는데 실시간 끄니까 더 심심하더라고요. 뭐야, 다 끝난 거 아니야? 뭐야, 더 연기해야 돼? 으, 응, 뭐야, 또 이건 어떻게 해야 돼? 와, 진짜 깜짝 놀랐잖아. 나만 몰려가서. 오키, 복수고. 지금 이주에 불러. 와, 진짜 두통수 떼는 것 봐. 실망이다.